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151페이지 마지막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공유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feature를 생성을 할 때에는 한 개의 스케치를 작성을 해서 한 개의 feature를 생성을 합니다. 지금까지 배웠었던 방법이죠. 우리가 이러한 형상을 모델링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가장 먼저 스케치를 작성을 하고 돌출을 진행을 하겠죠. 그 다음에 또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작성을 하고 또다시 돌출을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 또 새로운 스케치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돌출을 해서 이 최종적인 형상을 만들겠죠. 그러면 작업 트리의 구성은 이 세 개의 스케치와 세 개의 돌출 feature로 구성이 되는 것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방식으로 모델링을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 스케치 공유 기능을 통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모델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개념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스케치를 작성을 하는데 이때의 스케치는 모든 스케치를 한꺼번에 다 작성을 합니다. 그러면 이 스케치 1번을 이용을 해서 돌출 1번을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스케치 1번을 또 이용을 해서 돌출 2번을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스케치 1번을 이용을 해서 돌출 3번을 생성을 해요. 정리하자면 이 스케치 1번 하나로 여러 개의 돌출 feature를 생성을 하는 기능이 스케치 공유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잘 활용을 한다면 작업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지만 스케치가 복잡해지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 하나의 스케치에 오류가 발생이 된다면 돌출 1번, 돌출 2번, 돌출 3번에 모두 오류가 발생이 되겠죠. 왜냐하면 돌출 1, 2, 3은 스케치 1로부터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스케치 1이 오류가 발생을 한다면 모든 feature들의 오류가 발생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교재 152페이지를 보면서 함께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부품.ipt, 2D 스케치, 그리고 평면도 클릭을 할게요. view cube의 방향 회전을 하고 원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원 1개, 원 2개, 원 3개. 원의 크기 10, 20, 30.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원 하나, 원 둘, 원 셋. 동일 구속 조건으로 원과 원, 원과 원 모든 크기를 같게 구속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선, 직선, 접선 구속 조건으로 선과 원, 선과 원, 원과 선, 선과 원. 직선과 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구속을 해주시고 수평 구속 조건으로 원의 중심, 원의 중심 위치를 수평으로 구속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심과 중심의 위치를 40으로 구속을 시킬게요. 스케치 1번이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스케치 마무리를 클릭을 하고 스케치 공유 기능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돌출 피처가 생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돌출 클릭을 하고 작은 원, 중간 원, 작은 원, 중간 원 총 4개의 프로파일을 선택을 하고 돌출 거리는 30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겠습니다. 원점 폴더 열고 돌출 1번 열고 스케치 1번의 가시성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스케치 1번 오른쪽 버튼 스케치 공유 클릭을 하겠습니다. 스케치가 공유가 되면 작업 화면에는 스케치가 활성화가 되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게 되면 아이콘의 형태가 공유가 된 아이콘으로 변경이 되고 공유가 된 스케치는 가장 위쪽에 배치가 됩니다. 그러면 3D 모형에서 돌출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프로파일, 이렇게 영역을 만들어서 전체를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시작, 오른쪽에 이 사이 클릭을 하고 돌출을 시작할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가장 위쪽에 있는 면 클릭. 그리고 거리값 5를 입력을 할게요. 5. 그리고 부울은 접합, 방향은 위쪽으로, 그리고 확인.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겠습니다. 돌출 2번이 생성이 됐고 돌출 2번에는 스케치 1번이 종속이 된 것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돌출, 가장 작은 원 클릭을 하고 여기도 가장 작은 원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출 거리는 38, 부울은 접합, 방향은 반대로.
그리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모든 작업을 마쳤다면 스케치 1번 오른쪽 버튼 가시성 해제를 해주시면 돼요. 스케치 공유 기능으로 다음과 같은 형상을 모델링을 진행을 했습니다. 스케치 1번의 형상이 변경이 되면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그와 관련된 모든 피처들도 수정이 되겠죠. 다시 컨트롤 Z로 처음에 스케치 1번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돌출, 다시 영역 선택하고 높이는 30 입력을 해볼게요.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 돌출 플러스 기호를 누르고 우리가 스케치 공유 기능을 사용을 할 때 스케치 1번 우측 버튼 그리고 스케치 공유를 클릭을 했었죠. 스케치 가시성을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돌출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돌출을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스케치 공유 기능이 실행이 됩니다. 우측 버튼을 누르고 스케치 공유를 실행을 하셔도 되고 가시성을 체크를 해서 바로 돌출을 진행을 하셔도 똑같이 스케치 공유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본 교재의 마지막 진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